그의 성소를 산의 높음같이 영원히 두신 땅같이 지으셨도다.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젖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안녕하세요. 하저교회 청소년부 친구들 손주환 목사입니다. 어, 오늘은 구월 마지막 주일인데요. 마지막 주일, 어, 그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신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그 은혜들을 잘 기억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오답노트입니다. 어, 여러분 보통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오답노트를 잘 쓴다고 해요. 어, 저는 학교 다닐 때 오답노트를 잘 안 써봤는데 그래서 공부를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공부 시험 성적이 잘 나오는 친구들은 내가 그 전에 뭐가 틀렸는지를 잘 복기하고 다시 돌아보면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어, 오답노트를 철저하게 작성한다고 하고요. 어, 그게 이제 다음 시험에 좋은 결과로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풀어보고 또 자기가 틀린 것들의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내가 어떤 유형을 틀리는구나 이렇게 잘, 어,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내용은 마치 오답 노트와 같은 내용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칠십팔 편은 역사 시편이라고 하는 장르를 가지고 있어요. 시편은 그냥 단순히 어떤 시라기보다는 그 시의 내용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그 시의 장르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어, 역사 시편은 그렇게 흔한 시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역사의 내용들을 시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어, 역사 시편이라는 장르로, 어, 분류를 합니다. 그런데 역사 시편은 우리가 생각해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역사에 관한 서술들은, 음, 좋은 역사들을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역사책들도 보면, 어, 대부분은 뭐 전쟁에서 승리했다거나 어떤, 어떤 인물이나 어떤 국가, 어떤 공동체가, 어, 굉장히 좋은 어떤 성취를 했을 때, 성공을 했을 때 그런 내용들을 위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 칠십팔 편은 좀 그거와는 다릅니다. 오히려 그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역사 속에서 실패했던 내용들을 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시편 칠십팔 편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그들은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지키지 않았으며 그 교훈 따르기를 거절하였다. 그들은 그가 이루신 일들과 그가 보이신 기적들을 잊어버렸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뿐만 아니라 이어지는 대부분의 내용들도 실패의 역사들이 기록이 되어 있죠. 이렇게 역사 시편이면서 실패의 역사들을 기록한 이유는 아마도 이 시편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이미 유다가 멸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기록되었을 걸로 추정을 하는데요. 어, 자신들이 왜 멸망했는지를 돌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았기에, 뭘 잘못했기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기에 이렇게 멸망을 해서 이곳에 포로로 끌려, 끌려오게 된 것이지라는 자신들의 과오를 돌아보다 보니 아마도 이 역사 시편에 이렇게 실패의 내용들, 잘못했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게 아닌가 어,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역사 시편은 아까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일종의 오답 노트인 거죠. 그래서 자신들의 실패의 기록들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는 그런 실수를, 그런 과오를 범하지 않아야겠다라는 거를 돌아보는 그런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역설적이게도 자신들의 실패의 역사의 실패들을 쭉 기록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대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역사 시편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딱 한 번 잘못해서 그냥 그 한 번의 잘못으로 바로 망하고 포로로 끌려간 게 아니라 그들의 수백 년의 역사 속에서, 수천 년의 역사 속에서 거듭 거듭 하나님을 배반하고 잘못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잘못들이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비로, 하나님의 긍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 바로 심판하시지 않으시고 그래도 용서하시고 기다리시고 오래 참는 내용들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칠십팔 편 십이, 십삼 절에 보면 이집트 땅 소안 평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조상의 눈앞에서 기적을 일으키셨다. 바다를 갈라, 갈라서 물, 물을 강둑처럼 서게 하시고 그들을 그리로 걸어가게 하셨다. 이런 내용도 나오고요. 어, 또 삼십팔 절에 보면 어, 그런데도 삼십육 절부터 볼게요. 그러나 그들은 입으로만 하나님께 아첨하고 혀로는 하나님을 속일 뿐이었다. 그들의 마음은 분명히 그를 떠났으며 그가 세우신 언약을 믿지도 않았다. 그런데도 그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에 그들의 죄를 덮어주셔서 그들을 멸하지 아니하시며 거듭 그 노하심을 돌이키셔서 참고 또 참으셨다. 이런 내용들이 반복해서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걸 보았을 때 이 오답 노트는 자신들의 실패의 역사이면서 그 실패 때마다 긍휼하신 하나님의 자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어, 다시 하나님의 어, 돌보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경험했던 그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책이라고, 그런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 우리의 삶을 미화해서 기억하고 싶은 어, 본능이 있습니다. 므두셀라 증후군이라고도 하죠. 사람은 좋은 기억만 어, 기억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요. 사실 잘 성찰해보고 복귀해보면 어, 우리에게 굉장히 잘못한 기억들이 많이 있죠. 뭐 요즘 흑역사라고도 하는데 어, 여러분들도 살면서 흑역사로 기록되는 어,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들이 있을 줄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그냥 무턱대고 덮어놓는다거나 무턱대고 그냥 없던 셈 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것들을 계기로 잘 성찰하고 또 그때그때 우리의 흑역사 가운데 힘든 상황 속에서 어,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는 것이 신앙인다운 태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시편이 마무리되는 우리가 읽은 본문쯤 가면 어, 이 실패한 역사에 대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회복하실까라고 할 때 다윗이라고 하는 왕을 통해서 이 실패한 역사를 회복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어, 이 말씀은 단순히 진짜 인물로서의 다윗이 아니라, 왜냐하면 다윗도 어차피 실패한 왕이었기 때문에 뭐 업적도 좋은 업적도 있지만 또 실패도 했던 왕이기 때문에 인물로서 다윗이라기보다는 다윗으로 대표되는 어, 하나님 나라의 왕 되신 메시아를 어, 이야기하는 것으로 음, 우리가 이해하면 더 본문에 대한 적절한 이해인데요. 결국에 이 흑역사들을 쭉 기록한 이후에 그 역사를 회복하시는 방식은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이 세우신 메시아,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존재를 통해서 회복하신다는 거예요. 이건 뭐 어떤 슈퍼스타가 나타나서 회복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어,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어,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어, 우리 안에 흑역사를 회복할 수 있는 귀한 존재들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은 칠십 절에서 어, 이 다윗 같은 왕을 어떻게 부르시냐면 칠십 절 말씀 보면 주님의 종 다윗을 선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일하는 그를 뽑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자리는 뭐 특별한 어떤 자리가 아닙니다. 어떤 뭐 대단한 화려한 아니면 대단한 의미가 있는 뭐 그런 특별한 장소라기보다는 다윗이 목동으로 있을 때 양의 우리에서 일하는, 그냥 일상에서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하시기 위해 부르신다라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일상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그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이 어디고, 우리의 일상 속에 오답노트를 기록할 만큼 실패한 많은 역사들이 있지만 또 역설적이게도 그 일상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 질서를 다시 세워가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폴 스티븐스라고 하는 일터 신학의 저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인생에 주신 최대의 선물은 바로 그 인생 자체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인생의 바깥, 즉 어항에서 뛰쳐나온다고 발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인생 안에서 발견하게 된다. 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인생 안에 있는 줄로 우리가 알고 우리의 일상 속에서 비록 오답노트가 쓰여지는 실패의 현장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답노트를 잘 기록하며 하나님 앞에서 성찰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다시 한번 우리 안에 하나님 나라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그 일상에서의 하나님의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에 오답노트를 적을 만큼 잘못한 많은 흑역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흑역사에 매몰되지 않게 하시고 그냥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넘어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회복하며 성찰하는 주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